안녕하세요. 연못구름입니다. 올해 자동차 시장의 화두가 전기차라는 점을 자주 말씀드리고 있죠. 최근 출시된 제네시스 지브이칠십의 전기차가 포착되었습니다. 지브이칠십의 차량은 내연기관으로 출시가 된 지 정말 얼마 되지 않은 상황이죠. 벌써 전기차가 포착이 된다니 포착 시기가 좀 놀랍네요. 이렇게 빠르게 제네시스 브랜드가 전기차 라인업을 준비하는 이유가 있는데 프리미엄 자동차 시장에서 후발 주자였기 때문에요. 어쩌면 넥스트 시장이라고 할 수 있는 전기차 시장에서는 후발 주자이지만 선점할 수 있는 기회를 모색하기 위한 것이 아닐까요? 새로운 지브이칠십 전기차 이름은 전기차의 약자인 E를 가장 앞에 붙여서 이지브이칠십이 될 것 같습니다. 제네시스 브랜드의 작명법을 보면요. 에스유브이를 지브이라고 하죠. 그리고 세단을 G로 표기하고 있습니다. 뒤에 숫자는 차량의 크기를 말하는 거죠. 칠십, 팔십, 구십, 그리고 곧 육십도 추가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 전기차는 가장 앞에 알파벳 E를 붙이게 되는데요. 이지브이칠십은 전기차 에스유브이가 되는 것이죠. 이지브이칠십은 제네시스 브랜드의 두 번째 전기차 에스유브이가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라고요? 첫 번째 아닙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 첫 번째는 아마도 제네시스 민트가 될 것 같습니다. 코드명 제이더블유 민트 콘셉트는 최근에 지브이육십으로 이름을 확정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크로스오버 또는 해치백 스타일의 민트가 지브이육십으로 확정이 되면서 제네시스 최초 에스유브이는 민트 지브이육십이 될 것 같습니다. 이후 출시가 되는 전기차 중에서는 이지브이칠십이 현재 기준이라면 내년 초에 출시가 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지브이칠십 전기차 테스트 위장막 차량을 함께 보시죠. 지브이칠십 전기차 테스트 차량입니다. 해외 자동차 매체인 모터원에서 포착한 사진인데요. 촘촘한 위장막으로 가려져 있지만 제네시스 브랜드를 아시는 분들이라면 두 줄의 헤드램프와 전고가 높은 점에서 지브이칠십 또는 지브이팔십으로 예상하실 것 같은데요. 하지만 전면부에는 차이점이 하나 있습니다. 전기차 전용 crest 그릴이 적용되는데 위장막을 보시면 내연기관의 차량과 달리 전면부 그릴 부분이 막혀있죠. 내연기관에서는 커다란 엔진과 주변에서 발생하는 열, 그리고 또 흡입을 위한 부품이 위치하면서요. 그릴은 외부 공기를 흡입하고 엔진과 주변의 열을 낮추는 역할을 했습니다. 하지만 전기차의 경우 엔진이 사라졌죠. 전기 모터로 변경이 되면서 crest 그릴이 막혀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구독자분들께서도 앞으로 도로에서 위장막 차량을 봤는데 그릴 부분이 막혀있다면 이 차량은 전기차 테스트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네요. 지금 보시는 차량은 지팔십 전기차인데요. 전면을 보시면 그릴이 이렇게 막혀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Crest 그릴 우측에는 충전구 위치로 예상됩니다. 자세히 보시면 위장막 커버가 분리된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국내에서 포착된 지팔십 전기차에서도 그릴 위치에 충전 포트가 제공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죠. 양산차에도 동일한 위치에서 제공될지는 현재까지 확신할 수 없지만 전면부보다는 제 생각에는 후측면부에 위치하는 것이 충전기를 연결하기에 훨씬 좋은 위치라고 생각하는데요. 해당 위치 그대로 출시가 될지는 좀 더 지켜봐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지켜보자고 말씀드린 이유가 있는데 전면부에 충전기 포트가 제공되는 경우 예상보다 좀 불편한 경우가 많이 있죠. 참고로 순수 전기차 플랫폼으로 제작된 현대 아이오닉 파이브 그리고 기아차 씨브이의 경우는 조수석 측 후면부에 충전 포트가 제공됩니다. 바로 이 부분이죠. 차량을 주차하고 편리하게 충전할 수 있는 위치고요. 충전기가 측면에 있어도 또 쉽게 충전할 수 있는 그런 위치입니다. 따라서 제 개인적으로는 전면 쪽에 있는 것보다는 이렇게 후측면 쪽에서 제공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하는데요. 만약 전면 쪽에서만 제공된다면 E-GMP 플랫폼으로 만든 전기차와 기존 플랫폼을 활용한 전기차 간의 작은 차이점이 될 것 같네요. 측면부의 디자인을 보면 두 줄의 쿼드 램프와 쿠페처럼 뚝 떨어지는 루프 라인은 지브이칠십과 동일합니다. 지브이칠십 전기차는 디자인에 있어서 그 차이점을 발견하기 힘든데요. 지브이칠십의 디자인을 그대로 계승한 것을 확인할 수 있네요. 유려하게 떨어지는 루프 라인도 지브이칠십과 완전하게 동일합니다. 예상되는 차이점이라면 전기차를 위한 새로운 디자인 휠이죠. 휠은 공기 저항을 줄이고 연비에 도움이 될 수 있게 기술이 접목되면서 이전 전기차보다 크기를 대폭 키우고 좀 더 역동적이고 멋진 디자인을 제공할 것 같습니다. 이전에 출시된 전기차에서는 십칠 인치, 또 커도 십팔 인치 정도의 좀 볼품없는 휠이 제공이 되었죠. 새롭게 출시될 전기차 휠은 이십 인치 또는 이십일 인치도 자주 보게 될 것 같네요. 친환경 그리고 연비를 중시하는 전기차에서 이십 인치라니 참 대단하죠. 참고로 이번 달에 공개된 아이오닉 파이브에도 이십 인치 휠이 제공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후면부 디자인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완전하게 가려져 있지만 지브이칠십과 동일한 디자인을 계승할 것이라고 쉽게 유추할 수 있네요. 후면부의 경우 머플러 디자인이 보이지 않습니다. 전면부에 막혀 있었던 그릴과 함께 이 차량이 전기차라는 점을 확실하게 구분할 수 있는 외부 디자인의 특징 같은 요소죠. 동일한 위치에서 보면 머플러 여부를 제외한다면 역시 디자인에 있어서는 차이점을 발견하기 힘든 것 같은데요. 유사한 각도에서 촬영된 사진과 이렇게 비교해봤는데 마치 의장막 차량의 속살이 보일 것 같은 동일한 디자인이 예상됩니다. 테일램프, 번호판의 위치, 번호판 좌우에 위치한 reflector까지 모두 동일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완전한 정후면부 디자인에서도 머플러가 제공되지 않는 점을 제외한다면 외부 디자인은 전면, 측면, 후면 모두 지브이칠십을 그대로 계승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렇다면 순수 전기차 플랫폼으로 제작된 E-GMP 전기차와요, 기존 삼 세대 제네시스니 후륜 플랫폼이죠. 후륜 플랫폼으로 제작된 기존 전기차와는 분명한 차이가 있을 것 같은데 어떤 부분을 앞으로 체크해야 될까요? 이 부분의 해답은 현대자동차 그룹이 공식 발표 내용을 통해서만 확인할 수 있겠지만요. 질문에 해당되는 체크포인트는 어쩌면 누구나 알 수 있는 그런 분명한 요소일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미리 한번 체크해 볼까요? 첫 번째는 십팔 분 이내에 팔십 퍼센트를 충전하는 팔백 볼트 초고속 급속 충전 기술이 GV70 전기차에도 그대로 적용될까요? GV70 전기차는 내년 상반기에 출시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전기차 초고속 급속 충전 인프라가 계속 확장이 되는 추세이기 때문에 새롭게 출시될 GV70 전기차에도 아마도 팔백 볼트 초고속 급속 충전 기술이 적용되는 것은 이치상 당연히 맞겠죠. 아니 반드시 제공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가정에서 사용하는 전기용품을 자동차에서 그대로 사용할 수 있는 브이투엘 기술인데요. 이 기술은 현재까지 출시된 전기차 중에서도 현대차 그룹의 전기차만의 차별성이죠. E-GMP 플랫폼으로 제작된 아이오닉 파이브를 통해서 최초로 양산차에 적용될 기술입니다. GV70 전기차에도 이 기술이 적용될지 꼭 체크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기타 배터리의 안전성 중요하죠. 승객을 보호하는 능력, 태양광을 이용한 솔라루프, 이런 기술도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이 부분은 확인이 된 대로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예상보다 현대차 그룹이 전기차 시대에 박차를 가하는 것 같습니다. 최근 완성차 셧다운 공사 계획을 통해서 제이더블유, 제이케이이브이와 같은 생산을 위한 공사 일정이 확정된 것이 알려졌죠. 아이오닉 파이브를 포함해서 올해는 다양한 전기차를 국내 도로에서 만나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 채널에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을 통해서 다양한 신차 소식을 빠르게 만나보세요. 감사합니다. 연못구름의 신차 정보가 작은 도움이 되셨나요? 신차 정보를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얻는 방법 아시죠? 새롭게 출시될 신차 소식이 궁금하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하시고요. 알림 설정을 하셔야 기다리지 않고 자동으로 받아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